이란이라는 나라를 우리가 얘기를 해드리면 이란과 이스라엘은 너무나 좋은 사이였어요. 그런데요, 여기서 79년에 이란이 반미 이슬람 공화정으로 바뀌면서 이스라엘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진 거죠. 그러니까 이란이 79년 이전에는 세속 왕정이었어요. 그래서 근대화를 하기 때문에 친미 국가였고 세속 왕정이었고 전혀 문제가 없었던 나라. 이란의 혁명의 구호는 억압받는 자를 해방시키는 겁니다. 이란의 입장에서 억압받는 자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이에요. 팔레스타인 사람들 해방. 그래서 이란이 이스라엘을 얼만큼 싫어하냐면요, 국가로 인정하지 않을 뿐더러
지금도.
그럼요. 어느 정도가 말씀드릴까요? 자, 이스라엘 선수하고 제가 내일 결승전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란 선수입니다. 제가 이스라엘 선수하고 결승전을 할까요, 안 할까요?
기권하나?
기권합니다.
와.
이란이 이스라엘을 적대하면서 중동에는 언제 전쟁이 터질지 모른다는 긴장감이 고조가 됐고요. 이렇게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문제는 두 나라 문제면 간단하게 해결될 수도 있어요. <laughs> 이게 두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동 여러 국가, 미국, 소련, 영국 여러 국가들이 계속 얽혀 있으니까 늪으로 빠지는 거죠. 그럼 팔레스타인이라면 어떻게 대항하시겠어요?
답답할 그냥 깝깝할 거 아무 생각도 안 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은 테러로 맞섰습니다. 말 그대로. PLO라는 걸 만들어졌는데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64년에 생겼는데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기 시작해요. 이제 이렇게만 당하고 있지는 않겠다. 저항을 하면서 전 세계에 자신의 존재를 알리는데요. 그런 결정적인 사건이 있죠. 아시죠? 결정적인 사건. 뮌헨 올림픽 테러.
아.
September 72, Munich, West Germany. Black September stunned the world by gaining entrance to the Israeli pavilion at the Olympic Village, capturing 9 members of Israel's Olympic team.
이스라엘 선수단을 납치를 해서 이스라엘 선수를 급습해가지고 사건을 벌입니다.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예. 이 뮌헨 올림픽 테러 사건 이후에도 이스라엘 항공기 납치하고 군사시설 공격하고 그러면서 이스라엘을 괴롭혀요. 이들은 레바논의 자리를 잡고 군사력을 점차 키워가고 있었는데요. 결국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 해방기구를 없애기 위해서 레바논을 대대적으로 침공을 하는데요. 이때 수도 베이루트는 이스라엘 전투기의 융단 폭격으로 아주 크게 파괴됐고요. 결국 이스라엘의 의도대로 팔레스타인 해방기구가 레바논에서 쫓겨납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사람이 죽습니다. 무고한 양민들이 엄청 죽어요. 예.
팔레스타인 사람들 이제 끝까지 갔겠네 이제.
참기 힘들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결정적인 계기가 1987년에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의 전 민중이 들고 일어나거든요. 예, 그걸 인티파다라고 그래요. 새로운 전법이에요. 무기를 쓰지 않고 저항을 해요. 이 저항운동이 무려 6년이 갑니다. 인티파다가. 예. 그래서 팔레스타인의 대규모 민중 봉기를 계기로 새로운 조직이 생겨납니다. 하마스라는 조직인데요.
하마스가 여기서 나오네.
네, 한번 들어보셨죠?
그쵸.
가자지구에 특히 있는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파괴를 목적으로 하고 이스라엘을 파괴한 자리에 이슬람 국가를 세우는 게 이들의 목적입니다.
본인들의 신을 위해.
네, 자신들의 믿음을 할 수 있는. 두 번째 뇌관은 소련에서 터집니다. 예, 1990년대 초 소련이 해체되면서 소련에 살던 유대인들이 이스라엘로 대규모로 입국한 거죠. 그 수가 무려 200만 명에 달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늘어나면 뭐가 필요하죠?
땅과 물자가 필요하죠.
그렇죠. 땅이 필요하죠. 정착촌 어디다 짓겠습니까?
팔레스타인 땅에.
팔레스타인 사람들 사는 땅에 짓겠죠.
그럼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점점 더 살 곳이 없어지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있는 그 지역에 땅이 있으면 거기 공터가 있으면 거기다가 짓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 뇌관이 있죠. 미국과 이라크 간의 걸프 전쟁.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91년에 사담 후세인이 미국을 곤혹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쪽에다가 스커드 미사일을 쏘죠.
사담 후세인은 계속적으로 쿠웨이트 철수를 하라고 그랬을 때 그러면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땅에서 철수하면 우리도 그만큼 철수하겠다고 그랬거든요.
Iraq's only offense, Scud missile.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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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Oh my.
아, 진짜 저 사람들은 무슨 죄야.
최초의 그 전쟁 신앙 중계였으니까.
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도심이 미사일의 공격을 당한 것은 건국 이래 처음이에요. 예.
아, 무서웠겠다 그때는.
예, 위기감을 느꼈죠. 근데 이스라엘이 그 보복 공격을 했으면 문제는 더 심각해집니다.
그때 뭐 3차 대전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스라엘은 보복을 해요. 근데 여기선 보복하면은 일이 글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참았습니다.
음.
안 참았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야, 근데 저거 참기 너무 힘들었겠다.
네.
와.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굉장히 좀 여러 가지로 악재들이 겹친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돌파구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이 팔레스타인과 평화 협상을 시작합니다.
어.
어디서? 예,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시작합니다.
아, 오슬로 협정.
몰래. 네, 결국에는 아주 긴 협상, 무려 8개월에 걸친 긴 협상 끝에 양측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PLO가 평화 선언을 합니다. 1993년 오슬로 협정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협정 내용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팔레스타인 측은 테러와 폭력을 포기하고 이스라엘의 생존권을 인정한다. 두 번째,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영토를 합법적으로 제공한다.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은 평화를 이스라엘에게 주고 이스라엘은 그 반대급부로 땅을 주겠다는 겁니다. 평화와 땅을 맞바꾸는 거죠.
음.
그리고 이 악수로
노벨 평화상.
노벨 평화상을 받지요. 노벨 평화상을 받습니다. 공동으로. 예. 그런데 아무튼 이 오슬로 협정으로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가 만들어집니다. 이 가자 지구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르단강 서안 지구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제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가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관할을 나눠요. A 구역은 팔레스타인이 관할을 하고 이 B 구역은 공동 관할을 하고 C 구역은 이스라엘이 관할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오슬로 협정에는 큰 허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유대인 정착촌 문제가 빠져 있었던 겁니다. 정착촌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죠. 왜냐하면 이 정착촌이 마치 우리가 좀 나쁘게 하면 알바끼처럼 있거든요, 팔레스타인 땅에. 예, 그러니까 나라를 세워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게 어려운 문제인데 이 문제를 언급을 못했어요. 해결이 안 됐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오슬로 협정 이후 2018년까지 서안지구에는 유대인이 차지하는 정착촌, 그 정착촌 주민이 4배나 늘어나요. 정착촌에 사는 주민이 4배. 그러니까 이제 팔레스타인에서는 오슬로 협정 자체에 대해서 반발하는 목소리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불만이라는 것은 팔레스타인 쪽에서만 나온 건 아니에요. 이스라엘에서도 다 좋아한 건 아닙니다. 그게 결국 그러한 불만이 큰 사건으로 이어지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우파 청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우파 사람들의 눈에 누가 가시겠습니까? 평화협정을 이끈 라빈 총리가 눈에 가시죠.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극우파 청년의 총에 라빈 총리가 암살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집트 사다트 대통령처럼요. 배신자의 꼬리표가 붙은 거죠. 더군다나 반대편에 서 있던 정치인 네타냐후 총리는 오슬로 협정은 무효다.
완전 강경파.
네, 강경파죠. 그러니까 평화를 위해서 한 발짝 간 듯 했지만 다시 여러 발짝 뒤로 간 거죠. 그리고 나서는 진전이 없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라빈 총리의 빈자리들이 어떻게 메꿔지냐면 이제 강경파 총리들로 메꿔져요. 당시 이제 불도저라는 별명을 가졌던 이스라엘의 정치인 아리엘 샤론, 원래 이제 군인 출신이고요. 2000년에 어마어마한 사건이 벌어지는데 이스라엘이 통치하고 있는 게 지금 예루살렘이거든요. 그리고 성전산이 있는 그 성전산 위에는 무슬림들의 중요한 종교적인 상징인 황금 바위돔 사원과 아크사 모스크가 있는데
음.
거기는 사실 뭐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자유롭게 드러날 수 있지만 이게 이스라엘의 극우파 정치인이 거기를 간다라는 것은 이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음.
그런데 이 아리엘 샤론이 무장경찰 호위병을 데리고 올라가죠, 성전산에.
그러니까 뭘 보여주시면 이 성전산은 이스라엘 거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가만히 두고 볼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거기 있는 사람 너무 분노하지 않습니까? 어디 감히 여기로 오냐 이거죠. 그러면서 뭐 던지고 항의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리엘 샤론은 이때 이 돌을 던지고 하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향해서 군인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어떤 명령이겠습니까?
사살.
발포하라?
발포. 예, 발포하라. 그래서 발포를 해서 현장에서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13명이 즉사했어요. 그리고 200명의 총상을 입었고 말 그대로 불에 기름을 부은 셈입니다.
그냥 돌 던졌을 뿐인데.
네. 여기에 맞서서 팔레스타인들이 다시 전체적으로 봉기합니다. 제2차 인티파다가 일어나요.
어떡해.
얼마나 무서울까.
아, 조심.
그 순간 뭐야?
안 돼.
이제
아, 아, 어떡해. 이스라엘 입장도 있고 팔레스타인 입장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저렇게 무고한 사람들이 죽는 게 너무 화가 나요, 진짜.
그렇죠. 12살 먹은 소년이에요. 아버지와 함께 중고차 시장에서 차를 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불행히도 시위 현장에 중간에 낀 거죠.
어떡해.
그러니까 소년의 죽음을 보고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느꼈는지는 뭐 우리가 굳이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이제 극단적인 행동을 더 하기 시작합니다. 자살폭탄 테러입니다.
저 때가 이제 좀 시작이 된 거군요.
네. 그리고 이 자살폭탄을 받으러 가는 사람들이 훈련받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젊은이들이 가는 겁니다. 이스라엘군에게 가족을 잃은 16살 먹은 평범한 소년이, 그리고 두 아이의 엄마, 이런 사람들이 자살폭탄범이 돼요.
그래서 2000년부터 약 3년간 무려 100건입니다. 자살 폭탄 테러가 이스라엘 전역에서 일어나요. 시내 식당, 카페, 슈퍼마켓, 버스. 우리가 흔히 일상적으로 편하게 즐기는 공간에 아주 다 위험한 공간이 되고 2차 인티파다 기간 동안 무려 1,000명이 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목숨을 잃습니다. 자살 폭탄 테러로. 예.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에서는 이렇게 전 국민적인 저항이 일어나는 가운데 그 아리엘 샤론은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강경하게 테러 진압에 나서요. 엄청나게 강경하게 진압합니다. 예, 이스라엘이 또 진압을 하면 팔레스타인이 또 가만 안 있습니다. 또 같이 또 테러를 해요. 예.
아, 저거 뭐 어떻게 해결해야 돼?
어른들이 자살 폭탄 테러를 벌였다면 아이들은 이스라엘 군인들에게 돌을 던졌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근데 소년들을 잡아가요.
저걸 이송하는 군인들은 이스라엘이에요?
네.
너무 애기들인데. 애기들을. 안 돼. 하지 마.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을 던지는 어린 아이들도 무조건 잡아가서 감옥에 집어넣고, 그리고 영장 없이 팔레스타인 민간인을 최대 6개월까지 구금할 수 있거든요.
저 아이들은 그냥 계속 감옥에 살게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어려도 그냥 잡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아예 그 싹을 없애버리겠다는 얘기죠. 이렇게 하면 무서우니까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력 진압이 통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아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큰 감옥을 만든 거죠.
아, 진짜 이제 감옥을 설치했네.
어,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장벽 안에 계속해서 몰리고 있죠. 예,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착촌을 넓혀 나가고 있죠. 인간이 갈 수 있는 한계까지 계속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군은 장벽을 세우지 못한 가자지구 바다까지, 바다 쪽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예, 물자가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고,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땅굴을 파고, 땅굴을 파면 또 발견하면 이스라엘은 파괴를 하고, 계속 이 상황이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럼 죽으라는 얘기예요? 저렇게 장벽 채워놓으면 어떡해요? 가자 쪽 뭐 식량도 지금 부족해서 밥 먹으려고 지금 이집트 땅굴 파고 가는데 그거 막아놓으면은 그럼 뭐 굶어 죽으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할 수 있는 지금 뭐 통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사람들은 고립돼 있고요. 상황이 이렇게 절망적이다 보니까 2006년부터 가자지구에서는 하마스가 압도적으로 집권을 하고 이끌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분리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서로 간 감정이 극적으로 치달아가던 2014년에는 결국 하마스하고 이스라엘이 대대적으로 전쟁을 벌이거든요. 전쟁의 발단은 두 나라 간의 참혹한 보복극에서 시작합니다. 2014년 6월 이스라엘 10대 소년 3명이 살해된 채 발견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강경파는 당연히 이거를 하마스 소행이라고 단정짓고 보복을 다짐하죠. 그리고 그 다음 날 이번에는 이스라엘 측에서 17살 된 팔레스타인 소년이 이스라엘 강경파에 납치돼서 불에 탄 주검으로 발견돼요.
아니 왜 애들이.
그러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가 되는 거죠. 아이들을 잃은 양측이죠. 서로 지금 슬퍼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에서 증오의 기폭제가 됐고요. 양측은 모두 피해 복수를 다짐합니다. 열흘 뒤 이스라엘은 가자지구 내부에 특수부대를 포함해서 6만 명의 지상군을 투입하고요. 전면전을 벌였고 전쟁을 시작을 하는 거죠.
그냥 뭐 전쟁 영화 같은데?
아, 이건
Between Israel and Hamas.
계속적인 비극이죠. 그러니까 무려 50일 동안 이 싸움이 이어졌고요. 뭐 죽고 죽이는 전쟁 그리고 복수가 계속되다 보니까 서로 자체를 인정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그런데 여기 또 한 번의 거대한 폭탄을 던진 나라가 있습니다.
또 미국이에요?
네, <laughs> 미국입니다. 2017년 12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이 폭탄 선언을 하죠.
My announcement today marks the beginning of a new approach to conflict between Israel and the Palestinians. In 1995, Congress adopted the Jerusalem Embassy Act, urging the federal government to relocate the American embassy to Jerusalem and to recognize that that city, and so importantly, is Israel's capital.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정식 수도로 공인하고 미국 대사관을 예루살렘으로 이전하겠다고 했고 뭐 세계를 발칵 뒤집어놨죠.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말씀드렸듯이 분리객체, 분리된 곳이잖아요. 그래서 트럼프 폭탄 발언은 당연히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분쟁에 피바람을 몰아치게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하마스가 이스라엘에 로켓포를 쐈고 이스라엘은 당연히 가만 안 있죠. 공군으로 압도적인 힘으로 공격을 하니까 가자지구 중심부를 폭격을 하니까 이 과정에서 민간인도 죽게 돼요. 그래서 격분한 팔레스타인 주민들 수만 명이 가자지구 분리장벽 앞에서 거센 시위를 벌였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군은 시위대를 향해서 또 총을 쏘고요. 이날 하루 동안에만 팔레스타인 주민 60여 명이 죽고 2,700여 명이 다치는 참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트럼프가 새로운 안을 만들어요. 이 트럼프가 내놓은 새로운 거는 트럼프 대통령의 중재하에 아랍에미레이트, 바레인이 이스라엘과 아브라함 협정을 했죠.
끝이 없어.
그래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에 이어져온 이 피로 피를 씻는 100년간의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2014년에 있었던 50일 전쟁 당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측에서 살해당한 이스라엘 소년과 팔레스타인 소년의 가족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유대인이든 아랍인이든 어느 누가 자기 자식이 납치돼서 살해되는 상황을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양측 모두 피해 보복을 멈춰야 한다라고 호소했고요. 유대인 소년의 가족 역시 보복은 어떤 형태든 간에 부당하고 잘못됐다. 살인은 살인일 뿐이다 라고 하면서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갈등을 멈추자고 했습니다. 저는 이 피해자들의 목소리에서 결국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의 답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제 정치 질서는 냉정합니다. 그렇지만 이 양측이 이러한 피해자들의 목소리에 좀 더 귀를 기울일 때 평화로 한 발 더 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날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다 하는 거예요?
이거 내가 할게, 내가.
이거 다 해야 된다고요?